오랫동안 5년 단임 정치라는 것이 뭐 전가의 보도처럼 대통령의 그 장기 독재 이거를 막으면 민주화가 이루어지고 그리고 균형 발전이 이루어지고 그럴 줄 알았죠.
네.
근데 5년 단임 정치가 처음에는 몇몇 사람들에 의해서 그대로 순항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나중에 가면서 이 기본적으로 이 5년 동안에 내가 무엇을 해서 이 국가 사회의 발전을 기여하겠느냐 하는 거에 대한 철학이 없는 사람들이 자꾸만 대통령이 되기 시작합니다. 과잉 이념. 모든 거를 이념적 잣대로 해서 산업화 민주화는 벌써 끝났는데 이제 뒤늦게 자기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이 두 세력의 후예들이 죽기 살기로 싸웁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인물 생태계가 파괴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도 옛날에 대통령이 낫지라고 사람들이 자꾸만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제는 아무도 이제 뜻이 있는 사람들이 정치에 들어가는 걸 두려워할 만큼 정치 생태계가 파괴된 거죠. 근데 이거를 갑자기 바꿀래니까 어느 5년 단임 대통령이 와가지고 내 정치 생태계를 한번 바꿔보자. 인물 생태계를 바꿔보자. 그것이 불가능하고 뜻을 가지고 해도 20, 30년이 걸리는 생태계의 회복인데, 그러니까 저는 이 문제는 개헌이라는 카드를 가지고 창조적 파괴의 수순을 밟지 않고는 안 된다. 결국 그렇게 되면 개헌하면서 정당법, 또 중앙당에서 무슨 공천하는 제도, 또 지역구를 가서 1인 독식하는 제도부터 시작해서 이 정치 환경을 전면적으로 다 바꿔야 된다. 근데 고양이 목에 방울을 누가 달지? 이제 그 문제에 와서 사람들이 주춤합니다. 이제 국민들도 각성하고 현 윤석열 대통령도 자기가 5년 단임 대통령 이제 4년 남았는데 역사에 큰 점을 하나 찍을 수 있는 게 뭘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분이 큰 점 찍을 만한 게 없어요. 나는 그분이 대결단을 내려서 개헌을 중심으로 해서 정치 생태계를 전면적으로 한번 개편하는 결단을 내린다면 아마 우리 그 역사의 영웅으로 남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중대선거구제 관련해서 이제 힘을 실으셨던 발언이 있으셨는데 이전에 과거에 근래 들어서는 조금 신중론으로 돌아서신 게 아닌가 싶어서.
제3의 선택이 가능한 정치 시스템이 바람직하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그 방식이 중대선거구제라야 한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지금은 당내 의견 수렴 중인 과정이라 지금 제가 제 개인적인 의견이라도 지금 쉽게 말씀드리는 건 적절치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소선거구제 폐지해야 된다는 문제 제기를 가장 강력하게 하신 분이 노무현 전 대통령님이시거든요. 윤석열 대통령의 신년 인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중대선거구제만 말씀을 하셨고요. 본인의 제왕적 대통령제를 폐지한다고 그러면 본인의 이제 기득권도 포기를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이번에 발간하신 책에 보면 뭐 대통령 무책임제라는 얘기도 나오고 저희 정부의 가버넌스 체제가
우리 김종인 선생님이 하신 말씀이 예.
예.
<laughs> 대통령 무책임제.
예. 가버넌스 자체가 계속 문제가 생긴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대통령께서 어떤 말씀 하시면 밑에서는 그냥 집행만 하고 정치가 제대로 기능을 하지 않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보수 정부건 진보 정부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기본적으로 그 한 국가나 공동체가 제대로 건강하게 굴러가려면 그 내부의 자정 기능이라는 것이 잘 작동돼야죠.
예. 예. 예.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뭐 신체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간과 신장의 역할을 하는 그런 무엇들이 있어야 되는데, 맨 처음에는 상당히 이 관료들이 박정희식 개발 모형에서 한 축을 차지했던 관료들이 상당히 훈련돼서 그걸 바탕으로 해서 5년 단임 정치가 그대로 굴러갔어요. 저희들이 이제 과장, 국장, 차관보 할 때까지만 해도 관료들이 하는 얘기에 대해서 청와대가 굉장히 경청했습니다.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아주 초급 실무자도 청와대에 불려가기도 하고, 그리고 그것이 이해관계 조정이 잘 안 되면 서별관 회의라고 해서 난상 토론을 합니다. 그러면 그것이 대통령께서 하신 말씀인지 알면서도 강력하게 관료들이 반대했습니다. 왜냐? 이건 하면 반드시 실패한다.
근데 지금 현재 일방주의적 5년 단임 정치가 되기 시작한 것은 노무현 대통령 이후에 관료 사회를 인사수석실을 통해서 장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전에는 장관 또는 차관이 인재 관리를 하는 차원에서 전부 바라보고 그걸 배치를 잘해서 시너지가 최고로 오르도록 인사를 했어요.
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저 사람은 이 다음에 잘하면 장관 될 거야. 차관까지는 하겠지. 이런 기대 가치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인사를 청와대에서 하다 보니까 장관도 인사권이 반 이상 없어졌어요.
네.
그러니까 뭐냐. 첫째, 자정 기능을 할 수 있는 게 정책 관료들의 의견이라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시민사회라는 것이 또 하나 이 간과 신장의 역할을 하죠. 그죠? 근데 시민사회가 지나치게 정치화돼 버렸어요.
네.
그래서 어느 정권이 하나 나오려고 그러면 시민사회 출신들이 전부 그 캠프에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에 그 사람들이 <laughs> 정부 요직에 들어가요. 그죠? 그다음에 대학 교수들, 그 사람들이 그래도 영혼이 맑은 사람들이라고 해가지고 그동안에 많이 썼는데 최근에 와서는 그분들이 전부 폴리패서가 돼버렸어요. 교수 출신 각료들이 가장 대통령 말을 잘 듣는다. 이런 격언도 있어요. 그럴 만큼 국가, 사회, 공동체의 어떤 자정 기능이라는 게 없어지면 결국은 독재밖에 할 게 없죠. 그러니까 청와대가 막강해지는 겁니다. 대통령실이 막강해지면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되느냐. 나머지는 관료사회나 누구나 굴종하죠. 근데 5년 이후에 또 바뀔 테니까 추종하지는 않습니다. 굴종하나 추종하지 않는 관료권, 시민사회, 학계, 심지어 언론계도 뭐 그런 경향이 있다 하는 설이 있을 만큼 대한민국은 일방주의에 의해서 국가적 의사결정이 이루어지는 체제다. 이것이 다 5년 단임 정치의 폐해의 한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